안녕하십니까. K부동산월드입니다. 그동안 정부에서는 우리 주택 거래와 관련해서 양도소득세를 굉장히 높게 부과하는 그러한 정책들을 써왔습니다. 특히 조정지역에 대해서는 양도세 중과 규정을 적용을 함으로써 너무 높은 양도소득세 때문에 매물이 잠겨버리는 그러한 현상이 발생이 되었고, 다주택자들이 실제적으로 퇴로가 막혀버리는 상황이 발생이 됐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우리 정부에서 주택 공급 정책을 강화를 시키겠다, 그러한 내용들을 발표를 했는데요. 설령 정부에서 주택 공급 정책이 강화가 되더라도 새로운 주택들이 공급되는 그러한 시기는 삼 년이 넘어서는 그 뒷시기가 될 것이다. 그러면 그 사이에 삼 년 동안은 어떻게 할 것이냐. 부족한 공급 때문에 주택 가격이 계속 오르게 되고 전세 가격이 계속 오르게 되고, 이러한 현상들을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하는 고민을 해왔는데요. 이제 양도세 중과 규정을 일시적으로 완화를 시켜서 다주택자들이 가지고 있는 주택들이 매물로 나올 수 있도록 유도를 해야 한다. 다주택자들의 퇴로를 열어줘야 효과들이 나올 것이다. 그런 내용들이 이제 거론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보도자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일보 보도자료인데요. 양도세 한시적 삼십 퍼센트 깎아주자. 민주당 내 공급 확대 방안이 거론되고 있다. 김진표, 김병욱 의원 등 정책 건의를 했고, 다주택자 매물 내놓아야 거래 절벽이 해소될 것이다. 그런데 여당 지도부는 부동산 시장에 잘못된 신호를 보낼 수 있다고 해서 난색을 표명한 걸로 그렇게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도자료를 보게 되면 김진표, 김병욱 의원이 양도세 깎아서 다주택자의 퇴로를 열어주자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내용들이 나오고 있죠. 민주당 비상경제대책본부장인 김진표 의원은 최근 이낙연 대표와 김태년 원내대표 등 당 지도부에 양도세 중과 유예나 한시적 감면 등 다주택자가 집을 팔 수 있도록 퇴로를 열어줘야 한다 하는 내용의 정책 건의서를 제출한 것으로 십 일 확인됐다. 이러한 내용이 나와 있고요. 국회 정무위원회 간사인 김병욱, 어, 의원은 또한 양도세 중과 유월 이전에 주택을 매각한 다주택자에 한해 양도세의 삼십 퍼센트 내지 사십 퍼센트를 감면해주는 방안을 조만간 제안할 것으로 알려졌다. 이러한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요. 현재 이렇게 여당 중진들이 양도세를 깎아주면서 다주택자의 퇴로를 열어줘야 된다는 그러한 의견들을 제시를 하고 있는데, 중진들의 의견들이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상당한 영향이 있지 않을까, 그러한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다음은 중앙일보 보도자료입니다. 홍남기 다주택 매각 유도 발언, 양도세 완화 신호인가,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홍남기 경제부총리께서도 다주택자 양도세 완화 방안에 대해서 거론을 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현재 이렇게 여당에서도 이러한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고, 정부 경제정책 수장인 경제부총리도 이러한 이야기들을 발언을 하고 있는 것으로 봤을 때 이천이십일 년도 상반기에는 주택 양도에 대한 중과세가 어느 정도 해소시킬 수 있는 그런 완화 정책이 나오지 않을까, 그러한 생각이 들어가고요. 그렇게 일시적으로 양도세 중과 완화를 하는 그러한 정책이 시행이 되게 되면 매물이 상당 부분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현재 상반기에 그런 매물이 나오게 된다면 실소유자들에게는 주택을 매수할 수 있는 적절한 매수 타이밍이 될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가고, 이러한 양도세 중과 완화 정책은 상당히 좋은 정책이 될 수도 있겠다, 그러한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주택 투기 세력이 들어올 것이다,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긴 한데요. 지금 현재 이러한 주택 투기 세력이 들어올 가능성은 상당히 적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어갑니다. 양도소득세 뿐만이 아니라 취득세가 굉장히 높게 강화가 되어 있습니다. 조정세액에는 이 주택부터는 팔 퍼센트의 취득세, 그리고 삼 주택 이상에 대해서는 십이 퍼센트의 중과를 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양도소득세를 완화를 시켜주면서 거래가 활성화된다 해도 투기 세력들이 들어오기에는 상당히 부담이 되고, 실제로 주택 실소유자들이 매수할 그런 확률이 더 높게 될 것으로 보여진다, 그렇게 예측을 해봅니다. 또 다른 보도자료 살펴보겠습니다. 국민일보인데요. 불로소득 과세라더니 이제 와서 양도세 완화하는 것이냐, 이러한 내용이 있는데, 과연 이것을 불로소득으로 봐야 될 것인가? 물론 투기 세력들이 계속 주택시장에 와가지고 투기를 하는 부분들은 불로소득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 실소유자들, 그리고 계속 오래 살았던 사람들이 싸게 샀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주택 가격이 오른 것까지 그것도 불로소득으로 봐야 될 것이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의문점이 생깁니다. 그 관점이라는 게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관점이 달라질 수 있는데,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어, 재검토가 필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면 현재 양도소득세율이 어떻게 적용되고 있는지 살펴보고, 이천이십일 년도 유월 일일 이후에는 양도소득세가 어떻게 변경 적용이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오월 삼십일일 이전에 양도를 하는 경우에는 주택 외 부동산은 일 년 미만인 경우는 오십 퍼센트, 이 년 미만인 경우는 사십 퍼센트, 이 년 이상인 경우는 기본세율 적용되고 있는데요. 주택이나 입주권에 대해서는 일 년 미만에 파는 경우에는 사십 퍼센트가 적용이 되고 있고, 이 년 미만인 경우는 기본세율, 이 년 이상인 경우는 기본세율 이렇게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분양권 역시 조정 대상 지역에 대해서는 이 년 미만인 경우는 오십 퍼센트, 비조정 지역에 대해서는 일 년 미만이면 오십 퍼센트, 이 년 미만이면 사십 퍼센트, 이 년 이상이면 기본세율 이렇게 적용이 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도 유월 일일 이후에 양도를 하는 경우에는 이러한, 어, 거래세율이 급격하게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주택이나 입주권의 양도소득세에 대해서 일 년 미만 안에 거래되는 경우, 이 단기매매가 되겠죠. 그런 경우에는 칠십 퍼센트, 이 년 미만, 이 년 안에 거래하는 경우에는 육십 퍼센트 이렇게, 에, 고율의 양도소득세가 부과가 되고요. 분양권의 경우는 일 년 미만 안에 매도를 하는 경우에는 칠십 퍼센트가 부과되고 이 년 이상인 경우에는 육십 퍼센트가 부과되도록 변경 조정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규제지역 내 다주택자 중과세율 변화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삼십일일 이전에 양도를 하는 경우에는 현재입니다. 이 주택인 경우에는 기본세율 육 퍼센트에서 사십이 퍼센트에다가 십 퍼센트 포인트가 부과가 되고요. 삼 주택 이상인 경우에는 기본세율 육에서 사십이 퍼센트 포인트에다가 이십 퍼센트가 중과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도 유월 일일 이후가 되면 이 주택에 대해서는 기본세율의 이십 퍼센트 포인트, 삼 주택에 대해서는 기본세율의 삼십 퍼센트 포인트 이렇게 부과가 되면서 십 퍼센트 포인트가 더, 어, 중과가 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중과만 있는 게 아니고 중과가 적용이 될 때는 중요한 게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연 이 퍼센트씩 적용이 되는데 십오 년에 삼십 퍼센트까지 적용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중과가 적용이 될 때는 이러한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혜택을 받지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높은 중과세율, 칠십 퍼센트가 넘게 되는 높은 중과세율을 부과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매물이 나오지 않으면서 거래가 중단되고 실제적으로 가격이 급등하게 되고 전세가격 역시 급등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는 공급정책이 시행이 되더라도 단기간에 효과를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러한 공급정책이 효과를 볼 수 있도록 일정 기간 완화를 시켜줄 대책이 필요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의견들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런 것들이 시행이 된다고 하면 정부에서 작년에도 일시적으로 이렇게 혜택을 준 적이 있습니다. 작년 상반기 동안 조정대상 지역 내에 십 년 이상 보유한 주택을 파는 다주택자에 한해서 양도세 중과를 배제하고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적용해 준 적이 있는데, 만약에 양도세 중과에 대한 완화 대책이 실행이 된다고 하면 이와 동일한 방식으로 실행이 될 것이 이렇게 보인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 공급이 절대적으로 이렇게 부족한 상태에서 정부가 어떠한 공급 정책을 내놓는다 할지라도 사실 삼 년 뒤에나 이러한 효과가 발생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렇게 삼 년 동안 계속적으로 이 주택시장이 혼란 상황이 유지되는 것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은 그다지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당이나 정부에서 나오고 있는 양도세를 일정 기간 완화하는 방안들이 현실적으로 시장에서는 어느 정도 효과가 있을 수도 있겠다, 아, 그러한 생각이 들어가고요. 가능하다면 주택시장의 어떤 안정을 위해서는 중과 규정 자체가 없어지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현재 보유세를 굉장히 강화를 시켰습니다. 종합부동산세가 최고 육 퍼센트까지 올라가게 되고 그렇게 강화를 시켰는데요. 십억이라고 가정했을 때는 삼 퍼센트가 적용이 됩니다. 그런데 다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이 삼 퍼센트 그 종합부동산세를 아끼기 위해서 양도소득세가 칠십 퍼센트까지 부담이 되게 돼 있는데 그러한 것을 부담을 하면서 주택을 매물로 내놓을 것인가 하게 돼서는 상당히 의문점이 생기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 일정 기간 동안 양도소득세를 완화시키는 이러한 방안은 상당히 적절한 정책이 될 수도 있겠다. 시장을 안정시키는 상당한 효과가 있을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일시적으로 양도소득세 중과세를 완화시키는 이러한 정책이 시행이 된다면 매물이 많이 나오게 될 것이고 실소유자들에게는 주택을 매수할 수 있는 적절한 타이밍이 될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상반기 실소유자들에게는 매수 타이밍이 될 수도 있는 그런 기회가 올 수도 있다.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